초이킹스 한 번쯤은 무너져봐라. 그래야 더 큰 방송인으로 성장된다. 올. 아니다. 신입, 신입사원 초이킹스 한번 봐줄게. 아, 봐주는 건 아니죠. 초이킹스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다. 조금 있다가 내가 여장이 보고 싶을 때 그때 한번 신청하겠다. 선택해주세요. 두 가지입니다.
망가져보자.
알겠습니다. 누님 의견 잘 들었고 저녁에 뵙겠습니다. 저녁에 여장한 상태로 방송 킬게요. 화장은 제가 할 줄 몰라가지고 최대한 이쁘게 여자 킨, 여자 캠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캠으로 뵐게요. 벌써부터 겁이 나고 잠도 못 잘 것 같아요. 아, 편안하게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자고 예쁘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엠버 삼천이십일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월기대에 난데 키키키윽.
저녁에 뵙겠습니다, 누님. 저녁에 뵐게요. 자, 언니 오빠들 오늘 뭐 할 거냐면 트랜스 코디 대회 할 겁니다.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하고 왜 이걸 하게 됐냐. 원래는 제가 저번에 트랜스 코디 코디 지원을 해드리기로 했죠. 언니, 언니 오빠들. 근데 요 트랜스 코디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어. 내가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사라져버린 거야. 그래서 이 코디를 컨텐츠를 못하게 되고 그 시청자분들이랑 약속했던 여장을 할 컨텐츠가 없어졌어. 아, 언니, 언니 왔어? 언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언니 덕에 제가 다시 태어났습니다. 고맙습니다. 초이킨스로 다시 태어났네요. 트랜스 코디 지원을 하지 못하게 돼서 컨텐츠가 날아갔죠. 날아갔는데 여장을 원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아서 제가 여장을 했습니다. 여장을 했고 트랜스 코디 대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빚정산 들어가겠습니다. 빚정산. 자, 저희 방 룰렛 시스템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는데 룰렛 오십이 개 돌리게 되면 리액션 일 트를 걸릴 수가 있는데 언니께서, 저희 언니께서, 저 사, 사랑하는 언니께서 네 개를 뽑으셨어. 자, 언니 오빠들이 캐릭터 준비할 때 동안 나는 이 언니에게 빚을 갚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액션 사 트고요, 총. 리액션 사 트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이없어서 화났다고? 아니, 그냥 야스오라고 생각해. 아니, 조금 역겨우신 분들은 <laughs> 약간 그 롤 캐릭터 야스오가 나왔다, 야스오가 나왔는데 목이 약간 쉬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술, 술이.
사쿠란보?
もらったものはそう愛を感じ、あげたものはもちろん全力の愛です。
언니 여기 오면 다 취소해도 돼.
やばいもんだよね、今日の作業罰ゲーム。思いがけなく歴史はさらに深いけれど、一つでも欠けてたらとんでもなく足りない足りない足りない二人の絆、笑顔咲く君と抱き合ってたい。もし遠い未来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笑顔咲く君と抱き合ってたい。もし遠い未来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愛し合う
아!
二人、いつの時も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
아이씨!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
너무 킹스님을 사지로 몰아붙이셨다. 아니야, 그런 걱정 해주지만. 엠버님, 그렇게 생각해, 지마. 언니가 볼 때는 가능할 것 같아? 지금 노말일라도 손가락 컨트롤 안 돼서 그러고 있는데 하라고 하면 하겠지, 언니. 그치, 잘하면 멋있겠지. 근데 내가 하면 저 그냥 나루토 따라하는 그냥 개찐따야. 내가 하면 그냥 이거야, 이거. 거기에 멘트 하나 얹겠지. 가자, 카게 분신술. 자, 세 번째 try 가겠습니다. 세 번째 리액션이고요. 키세스 리액션입니다.
내게는 오직 너. 내 연애 상담 그 밑에 난 댓글 달았었던 놈들 밑에.
보여 내 귀에 너만 들려. 가만히 나를 보고 웃을 땐 숨이 막혀 죽겠어. Kisses, kisses, I wanna make a princess, princess my love. 이대로 영원히 시간을
콩나물로 하겠습니다. 가자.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 콩나물은 쑥쑥 크네. 우리들 꿈도 크듯이 콩나물은 노란색 마음이 곱기도 하지. 우리들 꿈도 크듯이 콩나물은 노란색 마음이 곱기도 하지. 햇빛 보면 파란색 칠면조같이 변하네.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으면 팥이 나네. 콩콩콩콩 콩나물은 쑥쑥쑥쑥 잘도 큰다.
자, 비청산 끝났습니다. 비청산 끝났고, 자, 나머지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경짭이시고 뒤질래? 아, 눈사람 성별 안 보이니까 저기 <laughs> 꼼수수네. 일단 눈사람도 인격 대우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수컷에서 암컷으로 변경한 사안이네요. 오케이. 자, 눈사람 암컷입니다. 암컷 버전. 아씨. 자, 트랜스 코디 인정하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머리 잘 썼네. 다음.
이게 아마 <laughs> 남자 캐릭터일 건데 여자로 변신을 했네요. 여자로 변신했는데 왜 이렇게 남자같이. <laughs> 아, 잠깐만. 밑이 약간 무거울 것 같아, 이 친구. 아,
너니?
트랜스 머리라서 이것도 역캐긴 역캐죠. 남자 캐릭터 같은데 여자로 바뀌신 것 같아. 아, 이거를 약간 벗겨볼 수도 없고, 안, 아, 아, 이거는 남자인데 여자 같네요. 루시드헤어 사기네. 잠깐만. 스머프 양념통닭 후보 삼 번입니다. 후보 사 번. 자, 이분은 남캐인 것 같아. 남캐인데 이번에 트랜스 하면서 여자로 바꾸셨는데 왜 그런 짓을 하셨지? 잠깐. 아, 굳이 성별을 전환할 필요가 있었나? 일단 딱 보기만 했을 때는 형들은 어때? 여잔 것 같아? 솔직히 너무 잘 꾸몄어. 여잔 것 같아, 내가 봐도. 이거 인정이죠? 오케이. 아씨. 고블린도 암컷 수컷 나뉘죠. 맞죠? <coughs> 고블린도 맞습니다. 암컷 수컷 나뉘기 때문에 차별 두지 않겠습니다. 우리 메이플 세상에서는 차별 없는 세상 아시죠? 여 캐릭터를 트랜스 코디를 했는데 암컷으로 보이면 탈락이죠. 근데 머리로 봤을 때는, 자, 해명 한번 할 기회 드릴게요. 마지막 기회. 딱 이거네, 이거. 아, 이걸 묘사를 하신 거구나. 근데 염색하고 미용실 가가지고 염색 살짝 하고 맞네. 그러면 갈기가 원래 검은 색깔인데 염색했나봐요. 그러면 인정입니다. 킹정.
그거 이상한데?
탈모 증상이구나. <laughs> 맞죠? 역해 고블린 아니냐고? 근육이 이렇게 산더미인데? 역캐시고 남자로 트랜스 코디를 했대. 어때 형들? 약간 킹정이야 이거? 이분은 트랜스 코디 잘하, 잘한 편이죠. 여태까지 나온, <laughs> 나온 우기기 후보자들보다 굉장히 뛰어난 센스로 커버를 쳤기 때문에 킹정입니다. 다음. 오케이. 아니, 뭔지나 들어볼게요. 이 종류가 뭡니까 이거? 아니, 이거 종류가 뭔지나 들어볼게요. 역캐라고? 역캐인데 그냥 너 비티에스 겁나 우려먹는다. 아니, 아니 무슨 무슨 이벤트마다 다 저거, 저거만 끼고 오는 것 같아. 일단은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킹정이고요. 후보 구 번. 자, 트랜스 코디 굉장히 잘해왔습니다.
<laughs> 아니 형님 눈물 나게 왜 그래. 아, 아, 이 형님이 참여는 하고 싶었나봐. 참여는 하고 싶은데 남자 캐릭터가 분명한데 여자 캐릭터로 바꿔야 되는 상황이 왔어. 근데 보시면 이분이 무기도 백사십 제 이백 레벨 다 돼가는데 백사십 제 끼고 계신 형님이십니다. 굉장히 힘들게 한 땀 한 땀 아이템을 맞추시는 분들이고 코디를 하려고 하니까 부담이 되셨나봐. 부담이 되는데 뭔가 참여는 하고 싶고 다들 그냥 갈기라고 우기고 막 이러니까 자기도 뭔가 우기면 되겠다, <laughs> 뭔가 하나 건덕지 만들어서 우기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냉크렘 도전한 모습 보이죠? 뭐하냐. 아이 혼종 잡종들 진짜 오지게 오네. 아니, 아니 뭐 고양이야 유니콘이야 고블린이야 뭐야 이거 종족. 아 미치겠네. 자, 바로 결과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걔도 촌양이, 야 촌양이 너 잘 먹고 잘, 잘 가져간다. 이벤트 상금 십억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 더 알찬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형들 감사하고 매번 내 방송 볼 것도 없는데 자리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게요.